포브레인 생활 건강을 관리하세요. 생활 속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맥뚜리, 배푸리, 철삼봉, 목푸리, 당신을 백세 건강으로 초대합니다. 에너지 오르가즘과 명도, 명기 훈련, 배편한 복뇌건강법, 소주천 에너지 순환 완성반, 힐링 프렌즈 명상, 성, 몸, 마음, 영혼의 완전 건강과 행복을 주는 포브레인 생활수행.
다시 한 번 더 할까요? 네, 그 다음, 그 전에 처음에 했던 발. 그 모든 그 혈, 혈자리의 마지막 하늘의 기운을 받는 곳이에요. 백회는. 그리고 천극형은 땅, 땅의 기운. 여기가 되게 아프고요. 혈압 오면 딱 쓰러져서 잡는 부위가 여기잖아요. 자,
음.
되셨죠? 그 다음에 그 그대로 해서 얘를 어디다 하냐면 꼬리뼈 밑에 약간의 홈이 있어요.
음.
그게 미려혈. 아까 아주 중요하다고 하셨죠? 음. 이걸 어디다